오늘 우리는 여러분을 특별한 공간으로 안내합니다. 바로 순백의 럭셔리 쇼룸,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F-18 전투기입니다. 이 쇼룸은 마치 미래기술 전시관처럼 밝고 깨끗한 빛으로 가득 차 있으며 바닥에 비치는 고급스러운 광택과 완벽한 화이트 라이트가 F-18의 모든 곡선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Throttle Core와 함께 이 전투기의 진짜 아름다움과 기술의 깊이를 하나씩 느껴보겠습니다. F-18은 오랫동안 공군과 해군 모두에서 신뢰받아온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 쇼룸에 서 있는 F-18은 전장에서의 강렬함이 아니라 예술 작품처럼 세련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얗고 광택 있는 도색은 순백의 조명 아래에서 부드럽게 빛나며 전투기의 윤곽을 더욱 심플하면서도 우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면 마치 한 점의 조각품을 바라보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Throttle Core는 바로 이 특별한 분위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전투기의 옆면을 따라 시선을 움직이면 F-18 특유의 매끄러운 공기역학적 라인이 곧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기체의 측면 곡선은 의도적으로 설계된 완벽한 비율을 보여주며 넓게 펼쳐진 날개는 고속 비행에서 발생하는 공기 흐름을 자연스럽게 분산시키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쇼룸의 밝은 화이트 라이트가 날개의 거울 같은 표면을 타고 흐르면서 기체 전체가 부드럽게 반짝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순간 많은 사람들이 왜 이 전투기를 하늘의 예술이라고 부르는지 이해하게 됩니다. F-18의 정면으로 이동하면 이 전투기가 가진 공격적인 존재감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코 부분은 날카롭고 단단한 직선을 따라 설계되어 있으며 조종석 캐노피는 부드러운 곡선을 유지하면서도 전투기의 날카로운 이미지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화이트 쇼룸의 조명이 캐노피 유리 위에 얇고 균일한 빛을 띄우면서 고급스러운 반짝임을 만들어냅니다. 그 안에 숨어있는 첨단 항전 장비는 보이지 않지만 존재만으로도 강력한 에너지를 느끼게 합니다. Throttle Core는 이런 디테일한 아름다움을 가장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천장 위에서 내려다보는 top-down 시점으로 시선을 옮겨봅니다. 이 각도에서는 F-18의 전체적인 설계 철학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좌우 대칭으로 뻗은 날개, 정확한 중심축을 기준으로 이루어진 완벽한 균형, 그리고 상단 패널을 따라 부드럽게 이어지는 라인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화이트 조명은 기체의 위쪽 표면에 자연스러운 그림자를 형성하여 더욱 깊은 입체감을 만들어냅니다. 기체 표면의 광택은 쇼룸 전체의 빛을 받아 은은하게 반사되며 고급 전시 작품처럼 보이게 합니다. 전투기의 후면으로 이동하면 가장 인상적인 장면 중 하나가 펼쳐집니다. 바로 F-18의 dual 엔진 노즐과 tail 구조입니다.
뒷면에서 보이는 두 개의 엔진은 강력한 추진력의 상징이며 그 주위에 있는 금속 열차폐 패널은 빛을 받으면 미세하게 빛나는 산업적인 질감을 보여줍니다. 이 각도는 많은 항공 애호가들이 가장 좋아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쇼룸의 바닥에 비친 엔진의 반사 장면은 F-18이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정교하게 만들어진 하나의 걸작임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합니다. Throttle Core는 이 강렬한 뒷모습을 여러분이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도록 전달합니다. F-18 전투기는 단순한 속도와 기동성을 넘어서는 가치가 있습니다. 수십 년에 걸친 개량과 업그레이드를 통해 이 전투기는 여전히 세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항공모함 착륙 같은 고난도의 임무도 수행할 수 있는 구조적 강인함과 정교한 조종 시스템은 F-18만의 독특한 매력입니다. 이 쇼룸에서도 그런 강인한 본질이 조용히 배어나옵니다. 기체 아래쪽을 보면 랜딩 기어와 패널들까지 완벽한 디테일로 표현되어 있으며 조명 아래에서 모든 볼트와 리벳까지 또렷하게 보입니다. 이러한 정교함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정확한 의도가 담긴 기술적 결정입니다. 부품 하나하나가 전투기의 생존성과 기동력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쇼룸을 천천히 걸으며 F-18을 여러 각도에서 바라보면 각 시점마다 새로운 느낌을 줍니다. 정면에서는 공격적인 존재감, 측면에서는 날렵한 라인, 후면에서는 강력한 추진력, top-down에서는 균형 잡힌 구조미, 이 모든 것이 합쳐져 F-18이라는 전설적인 전투기를 완성합니다. Throttle Core는 바로 이 모든 순간을 여러분이 직접 경험하듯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가 순백의 쇼룸에 서 있는 지금 그 존재 자체가 하나의 예술과도 같습니다. 부드러운 화이트 글로시 페인트는 빛을 받으며 은은한 색감을 보여주고 주변의 조명은 기체의 모든 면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힘과 우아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함께한 이 경험은 단순한 F-18 감상이 아니라 이 전투기가 가진 기술, 역사, 디자인, 그리고 존재감 자체를 깊이 이해하는 여정이었습니다. Throttle Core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최고의 항공 콘텐츠와 생생한 시각 경험을 전달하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